이곳 트리가는 용의 땅으로 알려져 있다네. 여길 모험하다 보면 용의 흔적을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걸세. 이 마을, 드벤쿠른도 그 흔적 중 하나야. 이름부터가 용의 이빨이라는 뜻이거든. <laughs> 우리 라마들 아픈 구석 없이 잘 지내고 있었니?
안녕하신가. 이 몸의 이름은 란도.
아마도 자네는 머지않아 이곳을 떠나게 될 테지. 자네의 여정에 축복을 빌어주고 싶네.
이봐, 방금 끝없는 겨울의 산에 들어간다고 했나?
끝없는 겨울의 산에 올라갈 용사를 찾고 있죠.
자네에게는 저 너머 영원히 눈 내리는 땅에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을 지킬 사명이 있어. 나는 잠시 촌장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네. 셰레칸에 관한 이야기였지.
잘 들어. 우린 사람을 죽인 게 아니야. 우린 용을 죽인 거야.
용 사냥꾼 셰레칸, 의도치 않은 실수로 용의 피를 뒤집어써 탄생했다는 기록을 봤다.
천명을 받은 자가 확실해. 자네를 부르는 목소리에 응할 것인지 말 것인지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야.
우리가 뒤집어 쓴 건 용의 피고 이 몸은 그 피를 뒤집어 쓴 축복인 거야.
너무 겁주지도 겁먹지도 말게. 우리는 위대한 용사냥꾼 셰레칸의 후예가 아니냐.
이게 바로 진실이다.